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우리 빌립보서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우리 삼백십구 쪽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신약성경 삼백십구 쪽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네, 어, 오늘도 강추위를 뚫고 오신 성도님들 환영을 축복합니다. 네, 날씨가 장난 아닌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제 한 두 달여 동안의 욥기를 대, 욥기 대장정을 마치고 이제 오늘부터는 또 빌립보서로 시작을 합니다. 음, 욥기를 지나시면서 또 어떤 했던 얘기 또 반복하고 하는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었, 있었을 텐데 그래도 한번 일 장부터 사십이 장까지 살펴보는 것은 또 음, 그 나름대로 또 의미가 있다 싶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오늘부터 빌립보서 함께 나눌 텐데요. 음, 빌립보는, 빌립보서는 우리 성도님들이 조금 익숙한 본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 사도 바울이 이 아시아로 가려고 하다가 이제 그 환상을, 마게도니아 이제 사람의 환상을 보고 어, 그 루트를 돌이켜서 첫 번째 방문했던 도시가 바로 아, 이 빌립보라는 도시였거든요. 그리고 그 빌립보라는 도시에서 어, 루디아라고 하는 자주 옷감 장사 여성을 만나게 되면서 이제 교회가 세워지는 일이, 예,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시작된 곳이 바로 빌립보였습니다.
이 빌립보란 도시는 사실 이름으로, 이름만 들어도 알듯이 로마 제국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군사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문화적으로 굉장히 중심적인 도시 중에 하나였고요. 특히 이제 군사적으로 되게 요충지에 있었기 때문에 이 빌립보란 도시가 굉장히 좀 큰 도시였습니다. 어, 그리고 이 빌립보라는 이름 자체가 주는 것이 그 헬라 그 그리스 로마 제국 이전에 그리스 시대에 이제 알렉산더 대왕이 이제 유럽을 다스리고 있었던 그때 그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 이름을 따서 지은 게 바로 이 빌립보라는 도시이기 때문에 이 빌립보에는 어 굉장히 그 여러 가지 혜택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중에 어 로마 시민권을 부여한 것이 되게 큰, 네, 도시, 이, 이 큰 어, 어, 혜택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어, 이 그 빌립보 도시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로마 시민권과 거의 동일한 특권을 부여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그런 이 그 로마 시민권 같은 권리를 부여하게 되면서 거기 도시에서 이제 여러 가지 소유권 또는 부동산 매매, 세금, 세금 납부 등과 같은 그런 법에 관해서 이 로마 시민권과 같은 권리를 가진, 그러니까 그 도시에 살면은 이런 혜택이 주어지는, 그 이제 빌립보뿐만 아니라 이제 몇몇 도시가 그런 도시가 있었는데 그 도, 많은 도시 중에 이제 빌립보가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황제로부터 특별히 은혜를 받은, 음, 그래서 로마 시민은 아니지만 로마 시민권과 같은 권한을 부여받은, 그래서 그, 나, 그 도시에 사는 것이 굉장히 큰 자부심이자 굉장히 큰 이제 자랑거리가 되는 것이 바로 빌립보라는 도시였습니다. 어, 이런 빌립보에 이제 복음이 이, 이 들어가게 되면서 이제 여러 가지 변화들이 생기게 되는데, 특별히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빌립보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의 이야기 전체 이야기는 어, 바울이 고, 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쓴 편지입니다. 근데 감옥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자주 나오는 또 빌립보서의 주제와 단어들은 어, 기쁨인 것이죠. 그래서 갇혀 있지만, 그리고 육신적으로는 이제 제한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음의 기쁨은 어, 어떻게 그 막을 수 없는, 그래서 어, 이, 이 복음의 일들을, 일들에 동참하고 있는 빌립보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다시 이 어려운 중에서도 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제 격려하는 말씀이 이제 빌립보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일 장에서 일 장 일 절에서 바울이 자기를 소개하는 이제 그 이 모든 편지글에는 다 그렇게 나와 있는데, 뭐라고 자기를 소개하냐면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빌립보에 사는 성도들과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합니다 라고 합니다. 어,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소개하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바울이 편지글을 쓸 때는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나 바울은 이렇게 써요. 그러니까 자신의 권위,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 당시에 바울이 개척했던 교회들이 무슨 문제들이 늘 있었냐면 바울이 정식 사도가 아니다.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배운 제자도 아니다. 근데 어떤 권위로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그 바울이 전한 복음이 과연 교회가 신뢰할 만한 그런 복음인가라는 이야기를 늘 문제에 직면해 있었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유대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그래서 이런저런 율법을 지켜야 되고 할례를 지켜야 된다라는 이야기로 교회를 굉장히 많이 혼란스럽게 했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모든 교회마다 편지할 때 자신의 권위가 누구로부터 왔는지를 늘 설명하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어, 나는 그리스도 예수로 인해서 사도된 바울이다 라는 것이 일반적인 자, 바울 자신의 소개였는데요. 바로 앞에 에베소만 보더라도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빌립보는 특별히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말이 좋아서 종이지 이제 노예라는 뜻이거든요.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노예입니다 라고 어, 소개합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빌립보라는 도시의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립보라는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어, 내가 지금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좋은 권리를 받으면서 좋은 혜택을 누리면서 사는 것은 누구 때문이라고 생각하냐면 황제 때문이라고 얘기해요. 황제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른 도시들에 비해서 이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은 어, 황제에 대한 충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황제가 자신들의 삶을 편안하게 해주고 그리고 자신의, 자신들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주님이라고 여길 정도로 어, 황제를 숭배하는 사상이 굉장히 강했던 곳이 빌립보였습니다. 그런 빌립보의, 여기, 빌립보란 도시 특성, 특성, 특성상 바울은 이 빌립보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너희들이 누리고 있는 육체적이고 사회적이고 그리고 안락한 그런 혜택들이 황제로부터 오는 것 같고 그리고 황제, 황제가 너희들의 주님인 것 같지만 사실 우리의 주님은 예수님 한 분이다라는 사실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라고 표현하지 않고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얘기하면서 내가 지금 누구를 섬기고 있는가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그 빌립보 성도들에게 나는 지금 예수님을 섬기고 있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노예다, 예수님의 종이다, 나는 예수님으로부터 모든 혜택과 복음의 기쁨을 누린다라는 것을 이 짧은 자신의 소개를 통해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도 태어나면서부터 여러 가지 자랑거리들이, 자랑거리들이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다라는 사실을 빌립보 성도들에게 고백을 합니다.
로마 시민권을 부여받은, 그래서 황제의 통치를 받는, 그래서 황제를 주로 섬기는 빌립보 성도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주로 섬기는, 예수님으로부터 그 진정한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부여받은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는 예수님의 소유다라는 사실을 빌립보 성도들에게 깨닫게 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로마 황제로부터 그런 특권을 부여받고 그것을 자랑하는, 자랑스러워하는 빌립보 교회들에게 우리의 정체성은 어, 빌립보 시민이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의, 우리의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는 표현입니다. 어, 이것이 말로만 어, 고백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이들의 삶에, 그리고 바울의 삶이 어, 정말 그 로마 황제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예수님의 종으로서 살아가는 바울의 삶을 본다면 이 짧은 고백이지만 이것이 말뿐이 아니라 얼마나 큰 어, 능력이고 그리고 이것이 얼마나 진심이 담긴 고백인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삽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격리된 채 살아가는 게 아니죠. 예수님께서도 그것을 원하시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안락하게 사는 것, 또 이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사는 것, 이 세상에서 돈 걱정 없이 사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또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 하나님, 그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이 주시, 주는 가치와 그리고 이 세상에서 얘기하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두고 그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가지고 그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정체성인 것을 기억할 때 우리가 누구인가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세상에서 두 발을 딛고 살지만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해 있는 자들이 아니라, 이 세상에 다스림을 받는 자들이 아니라, 돈이 우리의 주인이 되어서 정신을 못 차리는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시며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만 하는 우리가 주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라는 이 정체성을 잊지 않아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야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살지만 우리가 궁극적으로 또 우리가 추구해야 될 가치와 방향이 무엇인지를 음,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되죠. 물론 우리를 주님께서는 당신의 친구로, 그리고 당신의 가족으로, 당신의 자녀로 우리를 부르셨지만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또 순종하며 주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것이 바울에게 얼마나 힘들고 혹독한지, 혹독한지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 말씀에 순종해서 빌립보로 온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의 그 열매와 그 교회가 개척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렸던 것처럼 어, 우리가 뜻하는 방향은 이것이지만 하나님 말씀이 이것이라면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 되어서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바로 우리의 본질적인 정체성이라고 여겨집니다. 오늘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정체성이 잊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 정체성이 우리, 우리의 삶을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돈 조금 부족한 것, 그리고 조금 억울한 것, 또 조금 모자란 것, 또 조금 없는 것들은 어, 그나마 괜찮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라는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진정한 주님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분의 다스림 안에서 우리가 사는 것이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기쁨이 된다면 우리에게는 상황적인 좀 어려움과 부족함들이 어, 그래도 어, 이겨낼 만하고 그래도 견딜 만하고 그래도 버틸 만하게 될 것입니다. 감옥 안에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바울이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자신을 표현한 것처럼 우리는 그분의 소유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길 부탁드리고 어, 남은 삼 절부터 십일 절에도 참 정수와 같은 말씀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만 얘기한다면 오 절과 칠 절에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복음을 위한 일에 빌립보 성도들이 참여한다는 거죠. 오 절에 보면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 있다. 칠 절에서도 끝에 보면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어, 이 복음에 참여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참여했다는 건데 빌립보 성도들이 바울로 인해서 복음을 깨닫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된 이후에 자신의 생업을 버리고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냐, 그것은 아닙니다. 처음 바울의 복음을 받았던 루디아도 자신의 옷감 장사를 계속했거든요. 그 이 복음에 참여했다는 것은 모두가 다 바울처럼 어, 현장에 나가서 복음을 전했다, 그리고 또 그런 곳곳을 다니면서 순회 전도를 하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각자에게 부름받은 주어진 자리에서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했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빌립보는 뭐 어떤 방식으로 복음을 참여했냐면 돈을 후원하는 것으로 복음을 참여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 멈춰지지 않도록 어, 헌금을 모아서, 후원금을 모아서, 물론 빌립보 성도들은 부자들은 아니었습니다. 빌립보 성도들은 다 퇴역한 군인들이 대부분이었고요. 거기에 노예들도 있었고 유대인들도 섞여 있었지만 이들이 상황이 넉넉했기 때문에 후원한 것이 아니었고 없는 중에도 모아다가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쓸 수 있도록 바울에게 후원금을 전달했고, 또 지금 이 빌립보서를 쓰게 된 이유도 뭐냐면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을 통해서 영치금을 넣어줬거든요. 그래서 그 영치금을 받고 지금 바울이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어려울 때마다 이 빌립보 성도들은 어떻게 복음의 일에 참여했냐면 없는 중에도 모아서 후원금을 전달하고 헌금을 모아서 이제 전해주면서 그런 방식으로 복음을 구체, 물론 그런 방식만은 아니지만 그게 빌립보 성도들이 했었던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한 방식이었습니다. 또 예루살렘 교회가 가문과 기근으로 어렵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빌립보 성도들은 기꺼이 헌신하면서 이 돈을, 헌금을 모아서 바울을 통해서 전달하기도 했죠. 어, 돈이 뭐 돈이 전부는 아니겠지만 어, 돈이 예나 지금이나 중요한 세대 속에서 자기의 돈을 깨뜨려서 헌신한다는 것만큼 음, 어, 이 헌신적인 모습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내가 너희를 위해서 간구할 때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이유는 너희들이 나와 함께 이 복음의 일에 참여하기 때문이다라고 두 번이나 반복해서 얘기합니다. 어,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든 그것이 모두 복음을 위한 일입니다. 선교사로 나가서 현장에 나가서 선교를 하, 하는 것도 복음의 일이고, 우리에게 부르신 자리에서 기꺼이 예배를 드리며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도 복음을 위한 일이고, 우리가 우리의 소유를 일부러 깨뜨려 십일조를 드리고 헌금을 드리는 것도 복음을 위한 일이고, 근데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사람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에게 자랑이 되거나 공로가 되거나 어, 내 것이 되지 않는 것이, 것이죠. 바울이 복음을 전했다고, 그리고 내가 교회를 세웠다고 거기에서 권한을 자랑하거나 또는 내가 그곳에서 받아 먹어야 되겠다라고 요구하거나 한 적이 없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바울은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뿐, 이 세상에서 그렇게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뿐, 어, 하나님 주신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고 은혜라는 사실을 깨달았던 것이고, 빌립보 성도들은 또 자기의, 자기의 생업을 하면서 또 복음을 위한 일에 물질적으로 동참하는 것이 또 복음을 위한 일이라는 사실을 또 깨달았을 뿐이고요. 각자의 자리 가운데 어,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자들이 서로 헌신하고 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갈 때 복음이 확장되고 하나님 나라가 어, 확장되어 갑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부르신 자리 가운데 저를 목사로 부르시고 또 성도님들을 또 성도님들 자리로 부르신 것처럼 각자의 자리에서 부르신 부름 받은 대로 우리는 그분의 종된 사람으로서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아주 멋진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오늘 하루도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빌립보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분이 누구신지, 우리가 누구를 섬기며 살아가는 자인지를 하나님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의 주인 삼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님 되셔서 우리를 계속해서 다스려 가시며 우리를 종으로서 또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바울과 또 빌립보 성도들이 각자의 부르심대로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우리를 부르신 놀라운 그 기쁨의 소식을 위해서 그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든 또 우리 각자 생업에서 살아가든 우리 가정 가운데 있든 하나님 우리를 어디로 부르셨든 간에 우리가 복음을 복음에 동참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부르신 부름받은 곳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드러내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게 하여 주시고 그 정체성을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신앙의 고백과 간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느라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애쓰느라 고생스러운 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 되게 하여 주시고 이런 작은 고생과 수고와 손해들이 우리의 신앙 고백과 간증으로 우리가 주일날 또 성도들의 교제 가운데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고백과 간증들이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넉넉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